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함께 하겠습니다. 찬송가 220장, 사랑하는 주님 앞에 220장 찬송 함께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218장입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 그렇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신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기준이었기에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 안에서 자유함을 얻었고 주님 심판날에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하나님의 구원의 반열에 설 수 있도록 이끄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며 의지함으로 살아갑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신 참 자유와 하나님이신 참 겸허함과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높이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새로운 힘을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9장 27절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9장 27절부터 33절까지 같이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또 함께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오늘 27절부터 29절까지에 있는 말씀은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구원은 전적으로 남아있는 자에게 이루어지는 거지 그들의 혈통적인 이스라엘하고 모두에게 구원이 이루어진 것은 아니다. 이스라엘의 백성의 수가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을지라도 남아있는 자만을 구원을 받는다. 여러분, 남아있는 자가 누굽니까?
믿음으로 견딘 자, 믿음으로 인내하고 연단을, 환난을 견딘 자. 단순히 혈통이 아니라는 거죠. 이스라엘 안에서도 그 구원의 놀라운 역사는 남아있는 자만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주께서 그것을 이루시고 속히 시행하시라고 말씀하여 주셨어요. 29절에 또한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러니까 남아있는 자는 누구였어요? 자기 힘으로 남아있는 자가 아니라 누구였냐면 주님께서 남겨두신 자가 남아있는 자인 거죠. 그 연단과 환난을 내가 극복한 것 같았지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이스라엘에서도 그 긍휼의 선택으로 말미암아 마지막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자들이 구원을 얻었고, 소돔 같았고 고모라 같은 그 땅에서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그들 가운데 이루어진 거죠. 다시 설명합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아무리 아무리 그들이 혈통적으로 내가 이스라엘이라고 자부심을 느끼고 아무리 해도 그들이 전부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남아있는 자가 막 구원받았고, 그 남아있는 자는 누구였냐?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씨앗이 구원받는 역사가 됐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선택이요 긍휼이었다. 그들 가운데 남아있는 이 사람이 남겨진 자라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반열 가운데 이루어진 말씀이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에게 그들은 스스로 우리는 율법을 받은 자니까, 우리는 선민의 백성이니까 하고 가만히 그냥 멈춰 있어서는 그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남겨두셨구나, 이것은 은혜였구나를 그들이 은혜로 고백을 하는 그들 가운데 겸손히 하나님의 일을 바라볼 때 구원의 역사가 이룬 거죠. 그렇다면 이방인의 구원은 무엇입니까? 30절에서 우리 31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아멘. 이방인들은 의를 의지하지 않았어요. 율법을 따르지 않았어요. 그런데 율법의 의, 자기가 도덕적이고 착하고 규칙적이고 바르게 살고, 아, 저 사람은 정말 법 없이도 되는 사람이야, 너무너무 깨끗해, 너무너무 반듯해, 자기 안에서 막 철저히 철저히 잘 살려고 하는 사람, 그렇게 잘 사는 사람은 구원에 이를 것 같이 생각되지만요, 그 안에 진짜 자유가 없어요. 진짜 구원의 그 망극한 기쁨과 해탈이 없어요. 내가 이 안에서 또 틀어지면 어떻게 할까? 그 완벽주의자. 그래서 그 완벽주의에 자기가 매몰되어 갖고 다 힘들어하는 그것은 진짜가 아니에요.
그것은 율법이 없지만 그 자기 스스로가 율법이 되어서 매어 살아가는 모습이죠. 근데 이방인들은 율법을 추구하지 않았는데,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의를 깨닫게 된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그 구원의 의를 깨닫게 된 거예요. 그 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열심으로 율법을 준행하며 살면 되겠다고 생각하는 율법의 본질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통해 내가 안 된다는 것을 스스로 자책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아니라 율법만을 추구하고 있던 그들에게는 믿음을 의지하지 않았기에, 행위만을 의지했기에 그들에게는 그것이 곧 걸림돌이 되고 그것이 곧 스스로를 자유하지 못하고 구원의 그 기쁨과 은혜의 반열에 서지 못하는 진정한 자유, 진정한 구원의 역사가 이루지 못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믿음으로 말미암는 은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은혜는 나에게 구원의 반석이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못하고 내가 스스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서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데 하는 것은 거친 돌이 되고 말아요. 나의 걸림돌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32절 33절은 이 말씀을 이사야서 8장 14절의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들려주는데, 우리 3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시온에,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거친 돌과 거친 바위를, 걸림돌을 두겠대요. 시온은 이스라엘의 상징이에요. 시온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백성의 구원의 그 성전이 있는 곳이 시온이에요. 근데 그 시온에 무엇을 두냐면 걸림돌이 되는 것, 거친 돌이 되는 것을 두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사람은 예수 십자가와 부활이 내가 할 수 없는 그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이 온전히 나를 통하여 이루셨음을 고백하고 믿음으로 살면요, 얼마나 이 은혜에서 감격이 되고 기쁨이 되고, 그리고 이 구원의 반열 가운데 서게 되는 이 축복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영생의 비밀이 있음을 알게 되면서 이것을 통하여 구원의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근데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지 못하고 내가 이 정도면 잘 살 건데 내가 삶의 기준이 되고 내가 그래서 누구를 판단하고 내가 그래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막 그 틀에 맞춰서 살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이 뭔데 와갖고 이게 내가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그것을 부인하고 그것을 거부하는 사람에게는 걸림돌과 거친 돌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래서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기준이 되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예수님을 믿지 않던 시험거리가 되고 말아요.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 교회 오기 전에 물 한 컵을 마십니다. 물을 한 컵을 마시고 약 하나를 먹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듣는데 아, 이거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제가 약을 물을 마시면서 꿀떡 삼키면 나에게 약이 되지만 약을 입에 물고 삼키지 못하고 막 입에 물고 있어요. 약이 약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얼마나 쓸까요? 그걸 물고 하루 종일 있으면 내가 삼키지 못하고 구원의 주님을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고 믿음으로 내 주님이라고 영접하지 못하고 살아가지면 내가 약 안 먹으면 저는 어떻게 되냐면요, 이 갑상선 약이 기운이 없어요. 하루만 지나가면 비실비실해져요. 이걸 먹으니까 제가 아 그래, 약이 약되는 것은 먹어야 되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의 역사가 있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그것을 내가 그 듣기는 했는데 받아들이지 못하고 입에 머물고 있는 약처럼 거친 돌이 된다는 거예요. 걸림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내 스스로 뭔가를 구원을 이루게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부질없는 일이고 한계와 모순인가 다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는 이 말씀의 뜻은 최종적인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르기에 심판날에 대한 확신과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아니라 그날은 자랑스러운 날이요 영광의 날이요 그 놀라운 역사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의 날인 것이다. 여러분, 구원의 길은 결국 행위에 있지 않고 은혜에 주어진 것이며 신앙생활은 은혜에 대한 거룩한 반응인 것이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아야 내가 의롭게 되는 것처럼 스스로 생각하는 율법의 매인 자가 아니라 나는 율법에서 이미 해방된 자예요. 왜? 예수님의 그 율법을 완전히 이루셨기 때문에. 그래서 구원은 예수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열으셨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넘친다. 늘 주님만을 자랑하고 주님만을 고백하고 주님만을 외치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구원의 은혜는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에 있음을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을 때는 실족의 돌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을 때는 부딪히는 돌, 거친 바위가 되지만 예수님을 나의 구원으로 믿을 때는 구원의 반석이 되어 그 반석 위에서 우리가 집을 지어가는데 오늘도 예수님을 믿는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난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졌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높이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거룩함의 은혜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